공복일 땐 이건 절대 드시면 안 됩니다. 공복에 먹으면 절대 안 되는 음식 알려주세요. 공복에 먹으면 안 되는 음식들은 뭐가 있을지 궁금하시죠? 지금 시작합니다. 오늘은 공복에 먹으면 절대 안 되는 음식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바쁘고 피곤한 아침에도 건강을 위해 과일이나 채소 등으로 간단하게 아침 식사를 챙겨 먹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아침 기상 직후는 빈속이기 때문에 공복에 좋지 않은 식품도 있어서 주의가 필요합니다. 아침 대용으로 흔히 먹게 되는 음식 중 공복에 먹으면 안 되는 음식들에 대해 지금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자, 공복에 먹으면 안 되는 음식 첫 번째, 바로 커피입니다. 공복에 마시는 커피는 위산 생성을 자극하여 속쓰림, 역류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카페인, 지방산 등 커피 내 여러 자극 물질이 위점막을 공격해서 위염, 위궤양, 과민성 대장증후군, 역류성 식도염 등을 악화시킬 수 있어요. 그래서 커피는 식후 최소 30분에서 1시간 뒤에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공복에 먹으면 안 되는 음식 두 번째는 바나나입니다. 바나나는 휴대하기 편해서 아침 식사 대용으로 자주 찾는 과일입니다. 하지만 신장질환, 콩팥질환이죠. 신장질환이 있거나 저혈압이 있는 경우 주의해야 합니다. 바나나는 마그네슘 함량이 높기 때문에 공복에 바나나를 먹으면 혈관 속 마그네슘이 많아지면서 칼륨과 균형 관계가 깨져 심혈관계에 무리를 줄 수 있습니다. 공복에 먹으면 안 되는 음식 세 번째, 고구마입니다. 고구마에는 탄닌이 함유되어 있는데요. 탄닌은 위벽을 자극해서 위산을 많이 나오게 합니다. 따라서 공복에 고구마를 먹으면 속쓰림이 생길 수 있습니다. 또한 당뇨병 환자의 경우 삶은 고구마나 구운 고구마를 빈속에 드시면 혈당이 급격히 증가할 수 있으니까 주의해야 합니다. 그래서 식사 전이나 후에 다른 음식과 함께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공복에 드시면 안 되는 음식 네 번째는 귤입니다. 귤은 유기산, 주석산, 구연산 등 다양한 산성분이 들어있기 때문인데요. 빈속에 드시면 위점막이 자극되어 위점막이 손상될 수 있고 역류질환이나 속쓰림 등이 생길 수 있습니다. 같은 이유로 귤뿐만 아니라 자몽, 오렌지, 레몬 등 산도가 높은 과일 종류는 공복에 드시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공복에 드시면 안 되는 음식 다섯 번째는 우유입니다. 아침 식사 대신 차가운 우유 한 잔을 마시는 분들도 있는데요.
학술 연구 통계에 따르면 한국인의 75%는 우유에 있는 유당을 분해하는 효소인 락타아제가 없는 유당불내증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락타아제가 없으면 유당이 소장에서 분해되지 못하고 대장에서 미생물에 의해 세균성 유당 분해를 거친 후에 포도당과 젖산으로 전환되는데요. 이 과정에서 대장의 연동운동이 활발해져서 대량의 가스가 발생하고 설사, 복부 팽만 증상이 나타나게 됩니다. 또한 우유 속 칼슘과 카제인 성분이 위산 분비를 촉진해서 위염, 위궤양 환자는 증상이 악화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공복에 드시면 안 되는 음식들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이러한 음식들은 아침 공복뿐 아니라 오후에 출출할 때에도 위장이 비어있는 상태에 드시는 것은 좋지 않습니다. 다만 양배추, 계란, 견과류 등은 위장에 부담이 되지 않는 음식으로 공복에는 위장을 보호할 수 있는 다른 음식과 함께 드시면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공복에 드시면 안 되는 음식들에 대해서 소개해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